아니 근데 쭉튜브 이번에 일꾼으로 잡은 거 이거 영상 왜 이렇게 사다 어 왜 이렇게 다들 안 보는 거야? 이렇게 재밌는 거를 컨트롤까지 오지게 했구만. 내 게임을 왜 안 보냐고. 아, 나 내가 게임하는 걸 좀 많이 봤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는 사람은 다 보지 않았냐고요? 닌자. 어, 뭐야? 이천팔백 점? 이거 누구예요? 이천팔백 점 뭐야? 지난주 랭킹. 아, 맞아. 랭킹 하기로 했는데 까먹었다. 아, 오케이. 오늘 하자. 이거 이 게임만 하고 하자. 뭐야? 아! 아, 이 개... 내보내기도 안 돼? 아, 이 씹새야. 아. 자, 여러분들, 그 컨텐츠나 하자. 자, 여러분들 오늘 랭킹, 랭킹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랭킹, 주간 랭킹 할 시간이거든요. 이번 주, 이번 주 주간 랭킹은 과연 누가 높을 것인가? 제가 알기로는 그, 김지성이 이 등이었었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늘은 어떻게 됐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난주 순위라네요. 이게 지난주 순위라고 하고, 이번, 이번 순위는 뭐지? 이번 주 순위. 와, 재욱이 형이 더 올라왔죠. 요즘 재욱이 형이 너무 잘하더라. 야, 재욱이 형이 너무 잘해, 요즘에. 자, 지난주는 이영호, 김지성, 이재호, 김택용, 도재욱, 조일장, 김명훈, 김성희, 장윤철, 박상현. 와, 장윤철도 구 등이었네. 자, 바뀐 사람을 보자면은 도재욱이 일단 올라왔고요. 재욱이 형이 올라왔고, 이재호, 재호 형이 떨어졌습니다. 택용이 형은 뭐 거의 현상 유지고요. 김지성이 살짝 떨어졌네요. 그 다음 유영진, 유영진이 갑자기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또 이 요즘 또 잘하거든요, 영진이 형이. 그리고 김명훈 뭐 유지죠. 장윤철, 야, 내가 왜 여기 있지? 나 이번 주에 엄청 떨어졌을 줄 알았는데 운이 좋았나? 그 다음 일장이 형, 일장이 형도 뭐 살짝 떨어졌지만 비슷하네요. 그 다음 조기구이, 조기구이 올라왔고요. 재호 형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네요. 오, 재호 형이 왜 이렇게 떨어졌지? 일단 재욱이 형이 요즘 왜 올라갔냐? 게임해보면 달라. 그러니까 원래는 좀 빌드빨 같은 걸 잘 안 세웠는데 요즘에는 빌드도 다양하게 하고 심리전도 쓰고 하면서 재욱이 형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게 아니라 좀 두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해줬더라고. 이 등? 어, 당연히 재욱이 형이라면 이 등 할 수 있어. 어, 재욱이 형이라면 당연히 이 정도까지 갈 수 있고 당연히 올라올 만해. 그래서 재욱이 형이 이렇게 올라온 것 같고, 어, 이거는 저는 당연한 결과라고 봅니다. 지금 기세 제일 좋고 이랬기 때문에 제가 우승자로 뽑았던 거예요. 제가 우승자로 뽑는 데 다 이유가 있다고요. 제가 괜히 뽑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택용이 형은 뭐 늘 잘해왔잖아요. 영호 형이랑 택용이 형은 늘 잘해왔기 때문에 이 순위는 뭐 그대로 유지되는 거고, 김지성이 조금 떨어졌네요. 김지성 지금 승률 보니까 좀 굉장히 안 좋은데 일주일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어요. 지성이랑 제가 최근에 게임을 잘 안 해봤는데 뭔가 말리는 게 있었나? 갑자기 이렇게 떨어져 버렸네? 그래도 아직까지 사 등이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 사 등. 유영진, 유영진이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유영진이 사실 못하는 편이 아니에요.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잘하는데 저번 주에는 그게 있어. 저도 영호 형한테 맞았고 영진이 형도 영호 형한테 맞으면서 이제 살짝 그 풀이 죽어 있었습니다. 풀이 죽어 있었는데 일주일 딱 지나니까 아이씨, 풀 죽어서 뭐하냐, 다시 돌아오자 해가지고 그냥 자기 위치로 돌아온 것 같아요. 유영진 오 위? 저는 좀 적당하다고 봅니다. 네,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영진이 형이 충분히 여기까지는 올만한 것 같은데 뭔가 새롭게 달라진 건 없을 거예요. 영진이 형 게임 제가 봤을 때는 세-, 그렇게 새롭게 달라진 건 없는데 꾸준히 꾸준히 정석적인 플레이로 잘하는 것 같아. 어. 변-, 요 변칙적인 수도 별로 안 써요. 영진이 형 하면 진짜 뻔하게 해, 게임. 게임 뻔하게 하거든? 근데 이상하게 좀 잘 이겨요. 아, 이상하게 이긴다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잘해서 좀 잘 이깁니다. 네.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영진이 형. 일단 무난하고 김명 무난하고 장윤철. 내가 이 등에 올라갔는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오-, 잘해서 올라간 게 아니고요. 이 위에 있던 재호 형이 못해서 <laughs> 내려갔고 그리고 성대 형이, 성대 형이 내려가가지고 내가 어부지리로 칠 위가 됐는데, 아, 사실 저는 칠 위감이 아닙니다. 저는 좀, 좀 부담스럽거든요. 네, 다음 주 되면 아마 떨어질 거예요. 예, 지금 어부지리로 올라갔어요. 지금 칠 위로. 원래는 지금 십 위권 밖으로 나갔어야 했어. 저는 요즘에 게임도 많이 지고 있고, 그리고 경기력도 막 그렇게 안 좋아가지고 여기 유지하고 있는 게 살짝 좀 신기하긴 하네. 일장형 뭐 저번 주랑 비슷하고 조기구 이상이 이렇게 올라왔네요. 일단 조기구 이상 하기 전에 재호 형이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재호 형이 요즘 게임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어제 프로리그 하면서 말한 게 자주 게임이 말린다는 얘기를 하더라. 영호 형이. 영호 형이 재호 형 게임 보면서 어? 재호 형이 원래 이렇게 말리는 사람이 아닌데 요즘 들어 좀 자주 말려 하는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재호 형이 게임을 많이 줄이다 보니까 좀 손이 안 움직이나 봐. 요즘에는 진짜 그 최전성기 달릴 때 그 이재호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도 충분히 잘합니다. 충분히 잘하긴 하는데 아이디 가리면 이영호다 라고 했던 그 시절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일주일 만에 많이 달라졌어, 재호 형이. 근데 이거는 게임을 좀 많이 안 해서 그런 것 같고, 내 생각에는 뭐 스타일 그런 거 달라진 게 아니고 게임을 많이 안 해서 손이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엔. 뭐 머리 쓰는 logical적인 건 문제없고 피지컬 쪽이 지금 잘 꼬이는 것 같아. 그래서 금방 돌아올 것 같고, 구 이상 한번 볼게요. 구 이상 전적, 아 뭐야, 하하하하.
아니, 구이상이 누구를 이겼는지 좀 볼게요. 구이상이 너무 많이 올라갔는데 점수가? 와, 잠깐만. 김성대 상대로 승승 패승승, 도재욱 상대로 승패승. 와, 재욱이 형도 이겼어? 야, 뭐야 구이상? 임진묵 승, 김성대 승, 김성대 승, 변현제 승, 변현제 승. 오, 뭐야, 최근에 다 이겼는데? 굉장히 잘하는데요? 요즘 구이상 각성했나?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졌어? 이거는 인정. 구이상은 지금 구위인데요. 이 정도면은 구위 올라, 올라올만 하지? 지금은 구위? 충분한 것 같아요. 어, 충분히 올라올만 했고 지금 물 오른 것 같은데? 근데 다음 주까지 지켜봐야 돼요. 이게 진짜 잠깐, 잠깐 일주일 올라갔다가 또 한 달 동안 내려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기석이 형 쫙 올라온 이유? 자기가 잘해줘서 올라온 거지. 지금 보면은 재욱이 형이랑 일장이 형이랑 다 이기고 있는 거 보니까 자기만의 그 승리 노하우를 찾은 것 같은데? 제가 기석이 형 게임을 좀 요즘에 못 봤는데 오늘 그 기석이 형 섭외해가지고 마이너 프로리그 돌리겠습니다. 마이너 프로리그 돌리면서 기석이 형 게임 한번 관찰해볼게요. 뭐 때문에 이렇게 이기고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총평을 내리자면은 재욱이 형이 진짜 여전히 여전히 좀 제가 우승 후보로 찍었던 것처럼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그 다음 지성이가 살짝 내려갔고 영진이 형이 다시 올라오면서 기석이 형이 올라오면서 재호 형이 내려갔다. 어, 테란이 둘이 올라오면서 재호 형이 테란이 한 명이 내려가 버렸네요. 뭐 이 정도? 어, 다음 주에는 근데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내 생각에는 재호 형이 그래도 금방 올라오지 않을까 싶고 내가 떨어질 것 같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다음 주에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저번 주랑 제법 많이 바뀐 것 같은데요? 어, 조기석 이재호가 구십 등 된 게 좀 신기하네요. 볼 때. 하위권 요주의 인물이 있으려나? 와, 저, 제이와이제이! 제이와이제이가 지금 십오 등까지 올라왔네. 맞네. 어, 제이와이제이가 지금 겁나 잘해요, 여러분들. 제이와이제이가 진짜 잘하는데 묻히고 있는 테란 중 한 명이야. 어, 진짜. 제이와이제이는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되면은 진짜 여기 십 위권으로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되게 잘해요, 제이와이제이. 현재? 현재 요즘 왜 이렇게 많이 져? 와, 현재 오늘 요즘에 좀 많이 꼬이나 보네. 무슨 일인가? 아, 근데 현재 게임을 제가 보면서 느낀 거는 약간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자신을 변화시키고 있는 중인 것 같아. 변현제 스타일을 유지하되 그 살짝씩 좀 변화를 주고 있어서 승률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적응기를 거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좀 적응기를 거친 다음에 승률을 봐야 될 것 같아. 예를 들면 그거예요. 장윤철이 컨트롤 포기하고 물량 뽑는 중이야 지금. 약간 그런 식으로 현재가 약간 변화를 주고 있는 것 같아, 자기 스타일에.
다양하게 좀 해보려고. 아무튼 요주의 인물은 제이와이제이, 제이와이제이고요. 용태형님, 용태형님 십사 등이네. 용태형님도 굉장히 잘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 유난히 형 어딨지? 유난히 형 왜 없지? 이쯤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laughs> 오, 진짜. 아, 그만하자. 여기까지. 딱 유난히 형은 그냥 딱 여기 놔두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난히 형은 나중에 조금 더 올라오면은 그때 그때 이야기할게요, 여러분들. 그때 딱 이야기하면서 같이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난히 형이 근데 사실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잘하는데 지금 점수가 좀 낮네. 어, 운이 없었나봐요. 실력은 좋은데 운이 없었나봐. 음. 아, 근데 왜 이렇게 밑에 있어? <laughs> 아.